Well, I don't quite mean to pry, but I noticed you looked lonely. Oh, and so am I. So I figured I'd go ahead and ask if it's true. I'd have asked you out to the dance, but I noticed you'd been asked at least 100 times. So I figured I'd go along.
언니. 뭐야. 나 지금 손이 바들바들 떨려. 자전거 핸들을 4시간 동안 잡고 와가지고. 네. 맛있어. 이런 거 한 입에 먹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주먹밥? 이런 거 주먹밥 한 입에 먹는 거잖아. 나 진짜. 오.
사진 한 장.
아, 사진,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백솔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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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 잠깐. 집에서 들깨 육수를 준비해 오니까 캠핑장에서 해 먹을만 하네요. 엄청 빨리 끝나네. 어휴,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있지 막 머릿속이 어지럽는데 오늘 이게 무슨 상황이지? 어휴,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방송국 부장님이랑 우리 백솔라 담당 PD님 갑자기 오셔가지고. 깜짝이야. <laughs> 안녕. 뭐야, <laughs> 아, 이게 무슨 일이래. 우와, 완전 서프라이즈네. 우와, 우와.
네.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이거 뭐 어디 협찬 받으시고 광고하러 나오신 거 아니시죠? 나 지금 캠핑장에 뭐 아이스크림 팔러 온 아저씨인 줄 알았어. <laughs> 갑자기 이거 끌고 갑자기 뒤에서 나타나가지고.
우와, 대박. 뭐 갑자기 지금 명절입니까? 오, 이것도 뭐예요?
뭐 이것저것
많이 드시더라고요.
뭐예요?
평소 많이 드시더라고요.
<laughs> 아니, 마트를 털으셨습니까, 오늘?
예.
아, 그럼 제가 이거 오리탕 끓이고 있는데 맛 좀 보시고 가세요. 앞사이트에 맛보라고 좀 갖다 드린다 했는데 갑자기 손님이 찾아오셔가지고 오리탕은 못 드리고 지금 잠깐 수저 젓가락을 빌려와야 될 상황이에요, 지금. 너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
나도 알고 있었지.
진짜? 하루 종일 알고 있었다고?
나도 알고 있었지. 나도.
하루 종일? 배신자. 아니, 너무 기분 좋고 너무 감동적이고 지금 너무 좀 뭉클한 것 같아.
왔으니까 우리 담당 PD하고 같이 뭔가 진솔한 대화와 게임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야. 나 사실 오늘 자전거를 너무 오래 타가지고 몸이 살짝 피곤해서 나 일찍 좀 잘 수 있겠다 싶었는데 우리 좀 이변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오늘 이 아이템을 우리가 출연하게 하려고 2주 전부터 기획을 한 거야.
아, 이 광주 협찬이 아니에요? 아, 갑자기 뭐 뒤통수 한 대 얻어맞은 느낌이네? <laughs> 갑자기. 아, 그런 거였어요? 갑자기 집에 갑자기 손님이 와가지고 막 정리 안 된 집을 갑자기 지금 정리하는 막 기분이야. 후다다닥. 잠깐만요.
복약 타신 거 아니죠?
아니야. 그냥 그 통만 안 씻었을 뿐이에요. 그 바빠가지고.
아, 너무 많아.
아, 이제 백솔라는 많이 먹어야 됩니다. 저희는 많이 먹어야 되고. 그리고 저희는 수저 하나로 원래 캠핑을 오면 다 같이 쓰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물티슈로. 5명이면 5명이서 한 번씩 이렇게 떡 먹고 캠핑이 원래 그런 거예요. 자, 이렇게.
아, 저기 젓가락.
아니, 국물을 드셔봐야 돼. 이렇게 우리 감독님도 처음에 깔끔 떨어가지고 안 먹었었어. 이렇게 주면.
<laughs> 진짜 질색하는 건데.
아니, 드셔보세요. 네. 맛 어때요?
오, 네.
맛있죠? 저희 감독님들이 제가 해준 음식을 제일 좋아해요. 진심으로 괜찮아요?
어, 네.
진짜요? 이거를 오리를 1시간 동안 푹 화가지고 여기다가 들깨를 믹서기에다가 갈아가지고 왔어요, 집에서.
아, 아, 음.
너무 좋아.
진짜 맛있다.
우와. 네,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음. 아, 이거 주스인데?
오.
거의?
와우. 이런 술을 조심해야 돼요. 약간 주스 느낌 나는 술을 조심해야 돼. 야, 무화과에다가, 아, 거봉. 뭐 드실래요?
닭강정.
아, 닭강정. 과일을 들고 뭘 드실래요? 했는데 닭강정. <laughs> PD님 생신이세요?
아니요, 저 생일 아니,
거의 지금 생일상 분위기인데.
제가 좋아하는 것만 사왔습니다.
끝까지 이기적이야. 단 한 번도 뭐 좋아하세요?
아니, 혹시 뭐 막방이어서 올 수도 있어요.
막방이에요?
<laughs> 위로 차원에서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래요?
오늘 그렇게 됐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
진짜?
네.
오, 가을 개편을 맞이해서 이제 끝난 거예요? 뭐야, 방송을 이런 식으로 끝내? 근데 왜 이렇게, 아, 제가요?
아, 네,
갑자기 마지막 방송 막는 것 같은데, <laughs> 갑자기?
젓가락 대지 마시고. 네.
아, 정말 내 스타일 아니야.
아, 막방 아니십니다. 네. 먹방.
아, 먹방은? 어떻게 백솔라 좀 보시면서 부족한 부분이 뭐 있나요?
너무 잘하시고 계시죠? 네.
아, 괜찮아요.
네, 너무 잘하시고 계셔서.
네.
시청률 굉장히 잘 나옵니다.
아, 근데 깜짝 놀란 게 전혀 캠핑에 관심이 없고 캠핑을 안 다니시는, 제 이름 모르시는데 그냥 제가 캠핑이에요.
아,
캠핑! <laughs> 다 전부 다 어머님들이.
하고 싶은 게 딱 하나 있었어요.
뭐요?
지금 워낙 힘이 세시잖아요.
네.
그래서 팔씨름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laughs> 누구랑요? 저랑 피디님이랑 팔씨름 한다고요?
네, 네. 네.
저 여자예요.
그래가지고, 네, 그래도 팔씨름 해서, 아니, 아니, 진짜 팔씨름.
혹시 뭐 새끼손가락이랑 이렇게
제대로. 내기를 하시죠. 네.
이기시겠죠, 당연히. 제가 여잔데.
저 질 것 같아가지고.
저한테요?
네. 막 산에 막 올라가시고 그러시니까 되게 진짜
네. 산은 차라리 그럼 저랑 씨름을 하세요.
씨름할까요?
산은 다리의 힘이지 팔힘으로 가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팔씨름 한번 하고 그 닭싸움 한번 할까요?
아, 닭싸움. 네.
닭싸움? 하, 지금 같이 있지만 계속 머릿속이 어지럽는데 오늘 이게 무슨 상황이지? 자,
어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손을 잡고.
센데? 이거 잡아야 되나, 이렇게?
준비 시작은 누가 해요?
아, 어우, 어,
준비 시작.
어, 어. 아니, 근데 진짜, 선생님, 진짜. 나 이게 방송 때문이 아니, 안 넘어가.
아! 아! 아!
저 왼손이 세거든요?
왜 그러냐?
네, 왼손으로.
제가 말 안 하겠는데 저 학교 다닐 때 저희 학교 팔씨름 왕이었어요. <laughs> 아, 왼손 내가 좀 저드려야 되나?
네, 아니, 왼손 진짜 세요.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자국 난 거 봐봐. 손 자국이 났다니까?
져주는 게 맞는 것 같아.
한판이
<laughs> 여기 지금 무승부라서 1대1 무승부라서 닭싸움 가야 되겠네.
소원 들어주기?
소원 들어주기요?
그럼 각자 소원 하나씩 말씀하세요.
닭싸움은
네.
과거도 가시죠.
가거도요? 아니 가거도 어디 흑산도 옆이라고요?
어디 그 바다, 남해 바다 보면 점 하나 있거든요. 거기 가시면 돼요.
가거도 가.
4시간, 4시간, 목포에서 4시간.
네.
그러면 이제 반대로 소원이 어떤 거죠?
어디 <clears throat> 소원요? 아니 말을 하면 들어주시는 거예요?
뭐 갑자기 뭐 출연료를 막 한 100배 올리고 뭐 이런 거 말고
아, 저 그게 돈에 눈먼 사람 아닙니다.
한번 일단 이야기해 보세요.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부장님이 또 백솔라 PD님이시기도 하지만 우리 축하쇼 PD님도 하시니까, 자, 그러면 연말까지 축하쇼 10회 출연시켜 주시게.
저희가 축하쇼가 10회가 안 돼요. 네.
<laughs> 아니, 그럼 10회를 따오세요.
아,
10회를 따오세요, 그러면.
야, 그거 하자. 그 호리존 스튜디오에서 우리가 따주는 거야.
뮤직비디오
오! 뮤직비디오 괜찮다. 뮤직비디오 찍어주기.
진짜 진지하게 할게요.
아, 잠깐만요.
야, 좀 이쪽으로 와. 위험하다. 이쪽으로 와야 돼.
아, 나 오늘 자전거 많이 타가지고 다리 후달거린데.
저 지금 원래 닭싸움 지금 처음 하는 거예요, 진짜 태어나서.
됐어? 자, 준비 올리고. 자, 준비, 시작!
<clears throat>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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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이거 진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졌어, 졌어.
<laughs> 졌죠?
자, 1대0, 1대0.
이 진 거야. 그러면 이쪽.
제가 여기서 할게요.
네네.
아니, 오리탕 때문에
예.
자, 두 번째 판, 시작.
아!
몸들어서
시계를 부셨어.
이게 부셨어.
시계를 부셨어. 아, 시계를 부셨어.
판.
에?
마지막인데.
아니, 이게 진짜 어택이, 아니, 별로 안 비싸.
이 시가 비싼 건가요? 얼른 일단 사시고
네.
조금 근데 남녀 이렇게 하니까 조금 불온전하게 해 보이긴 하다. 이게.
선배님 한번 해보십시오. 선배님.
가시죠.
뭔가 이 벌칙을 좀 페널티를 줘야 되나?
아, 선배님. 진짜 한 번만 해보세요. 아니, 페널티가 필요 없다니까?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시죠.
가고도 가자!
뮤직비디오 찍자!
자, 준비하시고요.
아.
아, 잠깐.
아, 야, 좀 내리고. 준비, 시작!
피하는 전술은.
자, 우리 피디가 과연. 와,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아니, 비겁하게 계속 도망다녀, 왜?
가거도 가자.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힘드시죠? 오!
봐봐. 무릎으로 찍힌 거예요, 무릎으로. 무릎으로. 아니, 넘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
어떡해. 어머, 어떡해. 아니, 제가 이렇게 막 이래서가 이 뼈밖에 없어서 뼈에 부딪힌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아무렇지도 않으시죠?
에?
뭐 상처 나셨어요?
아니요.
와.
아,
오늘 사실 이제 추석이니까 이제 백솔라를 한번 저희가 한 50편 정도 크고 작은 클립스가 나왔어요.
네. 에.
중간 점검을 해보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평소에 이렇게 제작진을 좀 서운했던 거, 제작진 입장에서 조금 더 서운하시는 것도 있을 수가 있어요.
서운한 게 있으세요?
아쉬운 거, 아쉬운
아쉬운 게 있으세요?
거.
제가 아쉬운 거는
네. 편하게 말씀하세요.
너무 많이 먹는다.
캠핑이 오늘 처음이시라 했죠?
네.
일단 한 바퀴 돌다 오세요. 뭐 하고 있나, 사람들이 다. 캠핑 오면 먹는 거 말고는 솔직히 진짜 할 게 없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1인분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양이 많아요? 해물을 가득 넣으니까 라면이 엄청 푸짐해졌어. 와, 진짜 라면 이렇게 맛있을 수 있어? 냄새는 근데 엄청 고소한 냄새 난다. 비주얼은 좀 폭망인데 냄새는 일단 고소해. 그러면 먹는 거를 안 하면 뭘 해야 될까요? 이거 말고 뭘로 대처를 하면 좋겠어요?
어차피 뭐 이제 가고도 가시니까 가는 과정도 다 재밌고, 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네. 4시간 동안 배 타는 게 재밌는 일은 아닌데, 솔직히.
재밌죠.
배 안에서 뭘 해야 돼요?
그 흔들어 뮤직비디오 찍으시면 되겠네요, 거기서.
직접 찍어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 흔들리잖아.
아, 흔들어.
<laughs> 네.
강화도에서 흔들어 뮤직.
아니, 배 타면서 이렇게 흔들어.
그렇게요.
네. 그 제작진에게 서운하신 게 있으시다면 좀.
서운한 건 없고 처음에 조금 이제 지금은 그걸 어느 정도 내려놨는데 처음에는 조금 이제 답답했었던 부분이 저희 부장님도 그렇고 PD님도 그렇고 캠핑을 이렇게 제대로 해본 적이 거의 없으신 분들이시잖아요. 그쵸? 본인이 직접 이렇게 텐트를 직접 다 이렇게 쳐보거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캠핑 나와서 뭐를 예, 해보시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뭔가 이렇게 소통이 잘 안 되는 부분?
군대에서 뭐 말고는.
근데 지금까지 버티면서 할 수 있었던 거는 그나마 이제 오늘 낮에 상추튀김 사갖고 온 우리 담당 작가가 그나마 이제 가족들하고 캠핑을 다니기 때문에 많이 소통이 돼서 그나마 지금까지 좀 버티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울컥합니다. 네, 화이팅. 아니, 또 뭐.
가장 기억에 남는 혹시 이렇게 서로 제작진이 봤을 때 기억에 남는 거, PD님이 봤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그 편이 있을 것 같아요.
와.
저는 진짜 기억에 남는 편이 뭐였냐면, 그쵸, 두른산이 제일 기억에 남았던 그 케이크 뭐죠?
네.
네.
그때 막 산에서 바람 불고 그 발열식품 네, 안 입고.
네네네. 네네네. 거기서 그거 안 폴대 안 가지고 가셨잖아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해? 야, 너네는 군대 갔다 왔으니까 이런 거 먹어봤을 거 아니야? 이런 거 먹어봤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었나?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여기다 부어?
몰라, 우리는. 우리 그런 거 아니, 안 먹었어.
근데 물 <laughs> 너무 많이 넣었나 봐. 비빔밥이 아니라 소고기 국밥 됐어. <laughs> 아, 저 진짜. 아, 안 익었어. <laughs> 아니. 아, 그리고 손 떨려서 못 먹었어. 아, 봐라. 여기. 아. 안개 속에 우중 캠핑 나쁘지 않아. 괜찮아. 우와, 텐트 날라가겠다 진짜. 오, 와. 어? 야! 폴대가 없어. 잠깐만. <laughs> 큰일 났다. 폴대가 왜 없어? <laughs> 어떡해. 왜? 잠깐만, 왜 텐트 폴대가 없는 거야?
<laughs> 오늘 그냥 텐트 뒤집어 쓰고 자야 되겠다. <laughs> 텐트 뒤집어 쓰고 있어야 되겠다. 어떡해. 어. <laughs> 씨. 야, 안 돼. 야. 오늘 안 될 것 같아, 여기에서. 와, 진짜. 그때 처음으로 저한테 그 영상 편집본 보시고 재밌게 봤다고 고생하셨다고 처음으로 저한테 문자를 하셨었어요. 그래서 엄청 기분 좋았었어요, 그때. 저는 그래도 힘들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으니까 겨울에 되게 추웠었고 저희가 막 컨셉도 제대로 못 잡았을 때 왜 그렇게 뭔가를 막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스팟을 한 3군데 정도 갔다가 캠핑장을 왔었거든요. 그 짧은 시간 동안 어떻게 그렇게 다녔었는지 지금 생각해보면 하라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힘들었어서.
Every day with you is magic. 문득 창을 열고 밖을 보니 모두들 벌써 하루를 시작했네. 오늘도 바쁘게 지나갈 하루 속에.
축령산 정상을 향해서 가려고 해요. 여러분, 정상 향해서 함께 가시죠.
Monday morning, see the children on their way to school. Clouds are hanging low around my heart. The air is cool. I've got the strangest feeling, like I'm waiting for a train.
자, 이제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서로 이제 앞으로 그 제작진과 각자의 그런 비전을 한번 시청자들한테 보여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제가 솔직히 그랬었거든요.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주자. 내가 그동안 그냥 해왔던 캠핑 라이프 스타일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보여주자라는 그런 고집 아닌 고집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주변에서 좀 어떻게 해라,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사실 좀 귀를 막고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제 아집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회차도 어느 정도 오고 한 반년 정도 됐잖아요. 이제는 내 스스로가 뭔가 새로운 시도를 조금씩 변화를 줘서 해야 될 시점이 드디어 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laughs> 갑자기 타지도 않는 자전거를 <laughs> 구입을 해가지고 자전거 캠핑도 이제 오늘 사실 시도를 했고, 이것저것 시청자분들이 좋아하는 관점을 조금 캐치를 해가지고 캠핑하고 그런 것들을 같이 접목시켜서, 그리고 또 이렇게 PD님이 말씀하신 극한 것들 이런 거 남이 볼 때는 내가 할 수 없지만 보니까 되게 스릴 있어 보이고 저 짓을 왜 하지 하면서도 사실 그런 거 다 보고 있거든요. 제 뭐 힘 세고 뭐 이런 <laughs> 장점들을 좀 살려서 해보고 싶어요. 그런 것들도.
저는 이제 백솔라가 이제 남도에 캠핑 많이 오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남도에 캠핑 오는 사람들이 아, 이렇게 남도 캠핑 해가지고 백솔라 지금 모든 곳을 다 다녔잖아요. 거의 남도에 뭐 대부분 다녔으니까 그거 보고 그냥 그대로 따라 했으면 따라 할 수 있는 그 어떤 뭐 길라잡이 같은 그런 컨텐츠가 좀 됐으면 좋겠다.
네. 지역별로.
백솔라 코스대로 이렇게 오는 거죠, 사람들이.
네.
그럼 이제 한번 먹는 것도 한번 해보고 진짜 딱 브랜드가 딱 됐으면 좋겠다. 지금도 뭐 잘하고 계시지만.
참고해보겠습니다.
네.
아까 여기 저쪽 옆에 테이블에 계시는 캠퍼분들이 저희 방송을 계속 보시는데 엄청 도움이, 캠핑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엄청 힘이 나더라고요.
아, 네. 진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네.
네.
그리고
저도 이제 부장으로서 바람이 하나가 있는데, 이제 이거를 좀 이제 해외판으로 좀 만들어서 뭐 이렇게 영어판으로 만들어서 해외에 좀 수출을 해보고 싶다.
네. 네.
이 콘텐츠를. 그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반대로 우리가 뭐 텐트박 뭐 유럽은 아니더라도 유럽이 될 수도 있죠. 해외에 좀 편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좀 제발 좀 보내주세요.
근데 구독자가 이제 10만이 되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가고도 갔다가 오셔서. 네.
아, 구독자 10만 명, 10만이 <laughs> 되면요.
예, 구독자 뭐 한 3만만 돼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3만 명요?
예.
3만 명 안에 방송이 폐지되지 않을까요?
해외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많이 가시면?
스위스요.
<laughs> 스위스는 비싼데.
최근에 그 나온
네, 거기 엄청 제 그 죽기 전에 인생 캠핑장이에요, 거기.
근데 저는 백장미면 이제 싹 아프리카 뭐 이런 데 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 <laughs>
스위스 가서 유해진이랑 차승원 이길 수 있어요? 아프리카 딱 가셔서 제대로. 예.
솥단지 캠핑 그런 거요? 아프리카에서 막 그 <laughs> LPG 가스통 이만한 거 들고 다니면서.
자고 일어나면 옆에 보면 사자 있고.
그러니까, 예.
<laughs>
아, <laughs> 국내에서만 다니죠, 그냥.
알겠습니다.
오늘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좀 부탁이 있는데 초대할 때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laughs> 초대할 때 나온다고 그러고.
서프라이즈가 재밌잖아.
아, 그래요? 오늘 많이 당황해가지고 내심 엄청 좋긴 한데 제가 좀 낯을 가려서 그래요. 네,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너무.
백솔라 화이팅 한번 하고 끝낼까요?
네.
백솔라
화이팅! 진짜 어색하다.
어색하다 진짜.
와.
예.
Sweet December's coming round.